배려 능력은 실천 경험을 통해서 형성 발달된다. 배려 능력은 배려를 받았던 경험과 배려를 베풀었던 경험에 의존한다. 배려하거나 배려를 받을 때 배려 능력이 길러진다. 배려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배려를 실천하는 일이 수반되어야 한다. 배려와 성과는 하나의 축으로 연결된 두 개의 바퀴와 같다. 인생에서 배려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성과다. 배려와 성과의 균형은 조직 발전에 의미 깊은 영향을 미친다. 성과는 머리에 남고 배려는 마음에 남는다. 융합은 결합, 배려다. 경쟁은 분리, 분열, 정의다. 분리로서의 정의와 융합으로서의 배려가 서로 균형을 이룰 때 변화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형성된다. 융합, 퓨전, 미세한 힘은 바로 효과적인 배려를 의미한다. 분리는 분업화, 세분화, 차이점을 낳는다. 융합은 유사점을 만들고 참여, 연결, 관계, 화해, 협력을 낳는다. 나와 다른 성질의 사람들, 계층, 부서와 섞여 함께할 때, 즉 융합할 때에 진정한 변화가 일어난다. 분열의 오 배에 달하는 에너지를 창출하는 융합은 참여, 연결, 관계, 결합, 화해, 파트너십의 창조 방식이다. 융합은 공통의 근거, 비전, 규범의 근거에서 협력, 연대의식을 일으킨다. 융합이란 서로 분리되어 있는 각 관점, 미묘한 힘을 유기적으로 통합시키는 미세한 힘이다. 하버드대 생물학 교수 에드워드 윌슨이 사용한 통섭이란 말은 합쳐져서 무엇인가 새로운 것이 생겨남을 뜻한다. 반면에 분리는 강한 힘이다. 보통 서양인은 분리, 분석을, 동양인은 통합, 융합을 지향하는 듯하다. 분석은 세분화하고 범주화하는 일이다. 화이트헤드의 여럿이 하나가 되고 하나에 의해 증가되어진다 는 말은 융합을 의미한다.